자, 미라마 주맵 나왔죠. 수고요. 보여드릴게요.
이게 주맵이니까 우리 보쿠민상 따라가야 되겠다.
오케이, 백카도.
아! 아, 머리 맞았어.
그럼 두 명 닦고 블루칩 얻어서 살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 귀여워.
아, 진짜 맹호부대 암살단 출신 보여줄 수 있었는데.
어딜 가야 잘 갔다 소문이 날까?
뭐 스타디움 한번 갈까요?
가요, 형.
좋습니다.
참고로 봇이 없어.
진작부터 알고 있었죠.
<laughs>
보이자마자 죽더라고요, 그냥.
<laughs>
저 혼자 할 때는 한 삼 초 뜸들여도 안 죽거든요.
그건 봤어. <laughs>
예. 아, 스타디움 다시는 안 갈게요.
나 이제 나한테 와야 돼.
네.
총 먹었지? 쟤 뒤에 있잖아.
네.
내 뒤에. 내 뒤에 있잖아. 오잖아, 가지 새끼.
어. 가지 새끼? 어딨니? 아씨, 가지 새끼.
아, 데리고 온다고 했는데.
아, 가지 새끼.
가지 새끼 내 뒤에 막 열심히 쫓아오는데.
자, 여러분들 그 눈갱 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. 예. 반성하고 있습니다. 옥상에서 내려오지 말라고요?
음, 내려오지 마.
알겠습니다.
이 번 딱 내려가. 상황 정리하고 얘기해줄게.
아, 옥상에 못 내렸다. 아이고.
아이씨. 아, 왜 그러는겨?
<laughs>
옥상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 어라?
나 옥상.
여기 옥상에 내렸는데, 어?
이젠 틀렸다.
아, 잘 내렸다. 아, 예? 자, 가겠습니다. 플랜 B로 가야겠네. 알겠습니다. 자, 일단 토끼고요.
<laughs> 아, 샷건인 걸 알았는데.
자, 못 맞추죠. 무빙 지렸고요. 네, 죽었습니다.
좋아, 잘 대처했습니다.
내렸어? 내 앞에?
그리고 한 명은 집 쪽에 있습니다.
아니야, 이쪽으로 넘어왔어.
네.
온다.
네.
오지 마.
네. 아이고, 예.
오지 말라 했잖아.
왜 그런 짓을 했어?
아, 진짜 오지 말라고 했잖아, 보쿠민.
<laughs> 아, 근데
얘 박스.
네.
바로 내 내가 나 있는 박스야.
네, 확인했습니다. 제발, 제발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 오케이.
괜찮아. 나 피 아직 괜찮아.
아, 걔 가서 닦아야겠다. 어, hi.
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, 내가.
어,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
아, 육십 시간한테 한 발도 못 맞췄죠. 여러분, 제가 닦일 줄 알았죠?
여기는 <laughs>
닦았습니다. 굉장히 재밌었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, 아, 우리 또 할리님하고 또 해보겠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